안녕. 난 마법사야.
여기, 이거 너 밥인데.
우리 이제 게임을 시작하자.
아니, 맞다. 늦었네?
늦었지? 너 어서 빨리 와. 게임을 시작하게.
아, 맞다. 아, 너.
너 어디 자리에 있을 거니?
나? 여기 주사위가 필요한데.
주사위가 없잖아. 준비를 할게. 기다려봐.
여기 있다, 여기.
벌써 여기 주사위가 들어가 있어.
아, 맞다.
처음에는 보라색 주사위만 가지고 할 거야.
나는 이렇게 해야 돼. 아!
너 주사위를 던질 거니?
나 좀 봐.
너 좀 봐. 주사위 몇 나왔어? 여기다 탁 올려놔봐. 탁! 4! 여기.
잠깐, 잠깐! 왜 봐?
왜?
여기 뭐 없는지 맞춰야지.
그래, 맞춰보자. 내가 먼저 맞히면 내가 물약을 받는 거 아니야?
이건 차례차례 맞춘 건데?
아, 그래? 알았어. 그럼 나는 뒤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너 뭐가 없니? 나는 벌써 찾은 것 같아.
아, 아니, 내가 찾았어.
마법 주문을 외워야지.
바나나, 껍질?
마법 주문을 외워봐.
이야?
헉, 맞았다! 바나나 껍질이 없네. 그럼 너 이제 물약을 만들 수 있겠어?
이거 마시면 건강해져.
아, 정말? 나도 하나 마시고 싶어. 나도 그럼 주사위 던질래.
그러면 주사위 던져서,
친구야, 이번에는 나랑 같이 하자.
그래, 내가 너 대신에 던져줄게. 아, 무거워서 못 던지면 아프지. 아빠가 못 던지겠다.
아, 알았어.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같이 할 수 있을까?
나는 알려주는 사람인데.
아, 알려주는 사람이야? 이거 별이 나오면 마녀가 움직이고 달이 나오면 마법사가 움직인데 왜 그러지? 얘 모자에 달이 있어서 그런가 봐.
왜냐? 맞아, 난.
근데 마녀는 별이 없는데?
아니야, 여기 있어, 이게.
어디에?
여기야, 여기.
아, 거기 별이 있구나. 마녀 요술봉에 별이 있어서 그렇구나. 그러면 별이 나오면 마녀가 움직이고 달이 나오면 내가 움직일게. 마법사가.
아, 네.
그럼 두구두구두구두구두 누가 나왔을까? 마법사 차례일까? 마녀 차례일까? 헉! 마녀 차례잖아. 별 모양은 마녀잖아. 몇 칸 가는 거야? 5칸?
아니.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5칸 맞네.
여기로 가고 싶다, 근데.
아, 그래. 그러면은 이걸 또 추가해야겠는데? 이걸로 나오면 이 방향으로 가고 이렇게 나오면 반대 방향으로 갈 수 있대. 그래, 이거 나왔어.
뿅.
이쪽 방향으로 가봐봐.
이렇게 갈 수 있다. 어떤 거?
봄이 가고 싶은 방향으로.
띠용, 이렇게 가.
응.
이건 이쪽 방향으로 가지, 이건.
맞아, 맞아. 5칸.
물에 빠졌어.
헉, 마법 물약에 빠져버렸잖아. 어떡해.
나 죽었다.
<laughs>
이 약을 먹으면, 헐, 마법사가 먹으면 이건 죽을 수 있어.
혹시 독약이야? 어떡해. 물약이 이렇게 많은데 그러면 살리는 물약도 있어?
아니, 없는데.
그러면 물약을 받으려면, 여기 살리는 물약을 받으려면 게임을 또 해야겠다. 이기는 사람이 받는 거야. 주사위를 던져야 돼.
이거 아무것도 안 될 건데 둥둥 떨려, 엄마. 엄마.
이번에도 마녀 차례잖아.
예?
이번에는 또 거꾸로 간대. 거꾸로 반대 방향으로 간대. 3칸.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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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하나, 둘, 띠용. 여긴 뭐가 없지? 여기래, 여기, 여기.
띠용. 안녕, 우리 같이 만나서 좋아.
아, 우리 같이. 알겠어. 넌 어쩜 그렇게 빨리 찾니?
보여?
여긴 버섯이 2개잖아.
맞아.
아, 그 과일이 없는 것 같아.
아, 난 알겠어.
내가 찾아야겠어.
나도 찾아. 엄마, 그건 찾으면 안 돼. 땡.
아, 너 독약을 먹어서 빨리 살리는 물약을 받으려면 빨리 찾아야 돼.
아, 나 알겠네.
뭐가 없지?
바나나 꽃이.
아, 그럼 어서 바나나 껍질을 넣어서 독약에서 살리는 걸 만들어야지.
야, 만들었어.
야! 아, 이거는 생명을 살리는 물약이야. 어서 마셔. 그러면 독약으로부터 살 수가 있어.
너가 이거 마셔봐.
나도 같이 마실게. 고마워.
지그시 모르는 거야.
너 살리는 약이 아니라 독약을 준 거니 혹시?
이거 살리는 약이 아니고.